이렇게. 자, 이제 변기 설치가 완료됐습니다. 변기 플랜지부터 변기 앉히고 물통 조립해서 물통 앉히고 시트까지 됐고 수평까지도 저희가 이제 다 잡았습니다. 이제 변기 매지를 넣을 텐데요. 전에 제 동영상에는 바닥하고 변기 사이가 너무 간격이 커서 변기를 갖다 백시멘트로 매지를 갖다가 넣은 적이 있었어요. 그 영상은 현재 이제 찾아보면 나올 거예요, 제 영상에. 그런데 오늘은 보시다시피 바닥하고 변기 사이가 짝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백시멘트보다는 실리콘으로 매지를 마무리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고 단단해요. 실리콘도 아주 한번 굳으면 굉장히 단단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는 실리콘으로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. 변기 매지를 실리콘으로 마무리할 겁니다. 실리콘을 쓸 때는 반드시 욕실에서는 이 제품은 저하고 관계가 없지만은 이렇게 욕조용 실리콘, 즉 바이오라고 그러죠. 이런 거 갖다가 우리는 이제 바이오 실리콘이라고 해요. 왜? 이건 일반 실리콘에 비해서 한 2배는 비싸요. 이거는 곰팽이가 좀 덜 슬고 그런 실리콘 때문에 욕조용, 특히 화장실에서는 이거를 씁니다. 요 실리콘을 쓰시고, 이거 실리콘은 이거 하나에 보통 한 3, 4천 원 해요. 그러니까 이제 쓰시고, 여기 이제 커튼은 제가 항상 늘 쓰는 거라서 이제 커튼하는 모습은 못 보여드렸지만 이제 커튼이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고, 변기 매지에다 실리콘을 쏠 때 중요한 것은 요렇게 저는 이제 쓰다가 이제 별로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. 이 실리콘 요만큼밖에 안 남았어요. 이렇게 짧을 때는 변기 뒤쪽을 갖다 먼저 쏴주는 게 좋아요. 왜? 실리콘이 안 들어가잖아요. 이렇게. 공간이 협소해서. 그래서 저는 요 조그만 양을 가지고 뒤에부터 쏠 겁니다. 이거 쏠 때 너무 잘 쏠라고 하지 마시고, 너무 잘 쏠라고 하지 마세요. 약간 이렇게 쏘셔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. 변기는 매지는 여기도 이제 어차피 마무리는 된 거로 할 거니까요. 실리콘이 떨어졌습니다. 실리콘이 떨어졌으면 새 실리콘을 갖다가 넣고, 여기 보면은 이렇게 어떤 실리콘 건이든지 다 이렇게 됐어요. 여기다가 여기 지금 새 실리콘 막혀 있잖아요. 여기다 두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끊어집니다. 그리고 새 실리콘을 넣고 노즐이죠. 실리콘 노즐. 그냥 흔히 말하는 촉이라고 그래요. 촉. 실리콘 촉을 다시 끼워 넣습니다. 넣고, 자, 이게 마무리가 아니고 이제 이쁘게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그 철물점에 가면 이렇게 고무 헤라로 돼 있어요. 고무. 실리콘 헤라라 그래요. 이거 한 2,000원 합니다. 아주 있으면 요긴 해요. 이런 데 칠할 때도 실리콘 칠하고 이렇게 쓰다듬는 것이 요걸로 하는 겁니다. 이건 넓을 때, 요거는 좀 좁을 때. 그래서 오늘은 요 실리콘 헤라로 마무리를 하는 겁니다. 마무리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해서 실리콘이 헤라에 묻어나오면 못 쓰는 비닐에다가 한번 닦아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번 더 닦아주시고, <clears throat> 좁아가지고 앞에도 한번 이렇게 옆에 삐져나왔다 그래서 너무나 걱정하지 마시고 갖다 이렇게 쑥 한번 밀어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실리콘이 됩니다. 문제는 요 실리콘을 칠하기 전에는 반드시 여기에 물기가 없어야 된다는 점이에요. 왜? 물기가 있으면 실리콘은 이게 접착이 안 됩니다. 실리콘이 떠요. 그러니까는 반드시 실리콘을 갖다가 할 때는 물기가 없이 딱 제거해 주시고 실리콘을 갖다 시공을 하셔야지 실리콘이 딱 밀착이 됩니다. 자, 실리콘이 이게 너무 간단하지 않아요? 이 헤라가 있는 게 대단히 중요한 겁니다. 이 헤라가. 그래서 실리콘을 사시면서 요 헤라를 갖다가 같이 구입을 하세요. 이쁘게 나옵니다. 이런데, 이런데, 요런데 마무리는 헤라질로 해야만 밀착이 쫙 돼가지고 아주 이쁘게 실리콘이 마무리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변기 설치를 마치겠습니다.